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 오늘의 기도. 두려움이 틈타는 이유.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6장 34절. 세상은 나를 믿으라고 합니다. 과신을 부추깁니다. 그러나 나를 과신하고 과찬하는 데서 두려움이 틈을 노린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염려와 걱정을 부추기는 세상의 소식을 절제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그럼으로써 더 큰 능력과 뛰어난 지혜를 갖기 원합니다. 세상의 것은 곧 쓰러질 것들이며 그마저도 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미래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미래를 설계하고 예측하되 낙심에 빠지거나 두려움에 지지 않게 하옵소서. 현재도 미래도 온전히 주님께 맡길 때 누리는 평안과 능력이 바로 믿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언제든 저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옵소서. 내 생각이 이끄는 삶이 아니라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